시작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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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저희는 모두가 부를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가는 밴드 모블입니다. 네, 저희가 이번 페스티벌에서 참여하게 될 곡은요. 제목은 Farewell이라는 곡이고요. 내용은요, 눈을 감았을 때처럼 앞이 깜깜하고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어, 현실의 벽을 느끼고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한탄하고 절망하는 그런 곡의 내용입니다.
그렇죠.
네.
멤버 소개 한 번씩 할까요?
멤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드럼의 신민철, <laughs> 베이스의 임동현,
아, 싫어.
보컬의 이아람,
네. 박수를 꼭 쳐야 되는데?
기타 임석원,
네.
피아노 안소연입니다. 네, 재밌게 <laughs>
어? 아니야, 해, 그냥 해.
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와, 끝났다.
아, 왜 이렇게 웃어?